네, 제가 보는 시선에서 그래도 같이 공유드리고 싶은 사진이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서대문 형무소라는 80년도 1월에 와서 이곳을 사진으로 기록을 남긴 책인데, 지금 저희 앞에 아파트가 지금 재개발 지역이 돼서 모두 들어서 있는데, 그 당시에는 지금 이렇게 산비탈로 산지형의 그 주택들이 다 켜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시를 둘러보시고 이 공간에 왔을 때 이 사람들마다 이제 나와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 볼 수 있게 되는데, 이렇게 여기 왔을 때 이 공간을 전시 공간, 정보를 얻기 위한 공간이라기보다는 이 공간 자체를 뭔가 역사의 한 그 증거로서 충분히 즐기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위에 천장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당시에 어떻게 지어졌는지 구조물도 볼 수 있고, 제일 위에 보면은 그 가장 중심에 있는 저 나무에 뭔가 한자가 적혀 있나요? 그래서 그 당시에 몇 월 며칠에 이 건축물이 지어졌다라는 그 글귀가 저기 증거로 남아있는 그런 텍스트도 있는 상황에서 저희 이 공간을 정보 취득의 현장뿐만 아니고 형무소 전체를 객체로 둔다면 이 객체를 중심으로 우리 주변 도시는 어떻게 바뀌어왔고, 그리고 이 한 개개인을 위해서 저 산비탈 주택 어느 한 곳에서는 옥바라지를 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여기 있는 한 사람을 생각했겠구나, 그런 감성적인 측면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